야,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뭐도 힘들어. 힘들다.
이러니까 나만 좋아한다고 사람들이 자꾸 댓글 다는 거라고.
아니야. 되게 오해가 많으시네. 뭐 어떻게 해줘야 돼? 내가 저기 엄마 이래야 돼?
희영이 어렸을 땐 어땠어? 누나 막 이러고 있어.
자기가 배신당했.
아, 배신이 아니지 그거는.
소금 닦아주는 사이였는데.
아니.
어. 어.
내가 언제 그랬어?
어, 소금. Hi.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어디예요? 알려줘요. 나도 몰라요.
망우산에 등산하러 왔습니다.
망우산?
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운동을 좀 할 겸 등산을 왔습니다.
망우산 높아요?
아니요, 안 높아. 하나도 안 높은데 그냥 애들이 있어서 뭐 높은 산을 데리고 갈 수 없으니까
안 높. 처음 와봤어. 한번 가보도록 하, 할게요. 어, 근데 살짝 비가 와. 나 비 맞았어 방금.
비 맞으면서 하는 거죠.
가봅시다. 고고.
야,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뭐도 힘들어.
아, 벌써 물이.
아, 여기 엄마 일단 도망가.
똥 그런 쪽.
어, 여기 있다. 월곡인가 그쪽 아니야? 인사, 용민 삼촌 왔어.
<laughs>
야, 커, 커피 누구 거야? 고기라고 써있는 게 뭐야?
쫓아가 쫓아가.
아, 아.
커피 마시면은 더 갈증 안 나?
같이만 음료수 마시면 되지.
저 끝까지 가는 거야?
한 바퀴 도는 데가 있어.
아, 그래?
응. 가서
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야? 아니면은 딴, 다시 똑같은 데로?
일, 일로 와. 어, 차가 여기 있는데.
아, 아.
<laughs> 아니, 뭔 말이야 이게.
<laughs> 맞네. 그냥, 그냥 여기는 산책로 같은데?
산책, 어, 맞아.
그냥 산이 아닌데?
그 애들이 산을 데리고 가면 갈 수가 있냐고.
이든이는 갔어.
아이,
갔다니까? 부산에서? 산 언제 오고 안 왔어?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어.
제주도 언제 왔어?
이 년 전인가?
윤서?
어?
윤서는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봤다는데?
탔지. 그때 제주도 갔으니까. 윤서가 그때 거기 올랐다니까. 그래서 한라 그거, 그거.
아, 진짜?
어, 쟤 그거 탔다니까 다. 어, 쟤.
한라산 끝까지?
어, 애기 때.
대단한걸? 근데 나한텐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봤다 그랬는데.
기억이 안 나나 봐.
여긴 차는 안 오는 데지?
차 안 다녀 여기.
여기 걷고 있어요. <laughs> 노란산.
신고해주세요.
왜? 왜 신고해? 어, 이러니까 자기랑 키가 맞아.
안 맞는데? 아, 아, 비슷하네.
아니야. <laughs> 아, 세상에 이런, 뭐, 이 정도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군. 되게, 우와, 되게 좋다. 아!
어,
힘드세요?
응?
<laughs> 근데 이렇게 헉헉대시는 것 같은데.
아, 좋은 공기 마시는 거야.
아니.
따로 또 같이야? 따로 또 같이?
어?
따로 또 같이?
그게 뭐야?
따로 가는데 같이 가는 거야.
누구?
아까 할머니 할아버지.
원래 저렇게 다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다니는 거야.
두 분 다 짝대기 들고 계신데?
안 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다녀야 돼.
아, 그래?
알았지?
아, 힘들다.
<laughs> 이러니까 나만 좋아한다고 사람들이 자꾸 댓글 다는 거라고.
아니야. 안 좋아하면 안 만나지.
<laughs> 진짜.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아이, 사람이 누가 더 좋아하고 그런 게 뭐 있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들었죠?
상식이 없어. 어? 상식이! <laughs>
사람 이름 같네, 상식이. 상식아! 맞아, 남자들은 안 좋아하면은 안 만나잖아.
어. 시간 아깝게 뭘 만나.
봤죠? <laughs>
되게 오해가 많으시네요. 근데 자기가 오히려 자기가 좀 안 그러니까 내가 더 그게 부각돼 보이는 걸 수도 있고.
내가 더 이렇게 막 뭔가 표현하고 막 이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자기 원래 표현하는 타입이고, 나는 좀, 나는 좀 표현력이 좀 서투른 타입이고.
표현 안 할까 봐요. 표현하지 말까?
표현 안 하면 난 더, 난 더 무심해져.
뭐라고? <laughs> 내가 표현 안 하면 더 뭐, 뭐 한다고?
<laughs> 더 무심해져.
<laughs> 더 무심해져? 아, 진짜. 원래 이 정도까지 안 하는데 나, 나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어떻게 해줘야 돼? 내가 자기 엄마! 막 이래야 돼? 엄마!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해줘야 돼?
<laughs> 아니, 그런 건 싫어.
엄마 자기야! 막 이러면 이렇게 해줘야 돼?
<laughs> 싫어. 아, 너무 싫어. <laughs> 좋다. 그래도 서울에도 이런 데가 있네.
어, 여기 그냥 진짜 산책로처럼 진짜 좋아. 우린 진짜 개처럼 뛰어서 별로 안 좋아하긴 했는데.
옛날 학교 다닐 때 여기 많이 막 뛰었어?
어, 우리 무조건 새벽 운동에 무조건 뛰었던 것 같은데 여기?
새벽에?
어, 초를 재.
초?
어, 몇 분 만에 들어와야지 안 뛰고 막 그랬어. 만약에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 사람은 다시 뛰어야 되는 거야.
하다 죽을 것 같아. 다시 또 쉬지 못하고 바로 하는 거잖아.
오 분, 오 분 정도 쉬었다 가라 그럴 거야 아마.
어, 그 오 분이 진짜 짜, 짧게 느껴지겠다.
누구 업어줄 사람 없어?
어, 없어. 여기 다들, 여기 다들 다리가 두 개야.
너가 나 업을래?
그러면 나 죽을 뻔.
아, 왜? <laughs> 안 죽어.
꼴등이 제일 좋아.
꼴등이 제일 좋다고? 꼴등이 제일 좋으면 안 돼.
요새는 그냥 지고 또 지고 또 지고 또 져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안 되는 거야.
아니에요, 돼요.
사람이 승부욕은 있어야 돼.
우리가 우리가 꼴찌잖아요.
뭐 꼴찌야?
우리
지금 여기 꼴찌라고 우리가.
아, 우리, 우리 사람들 중에? 그래서 저 빨리 가는 사람은 원래 저렇게 쉴 수 있는 거야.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와, 와, 멋있다.
딱 동원시장 가서 딱 전에다 막걸리 먹으면 되겠다. 먼저 가, 나 차 타고 갈게.
술.
원래 운동은 술 먹으려고 운동하는 거 아니야?
술, 술, 술.
그리고 뭘 하면 원래 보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어제 먹은 술도 안, 안 깼어. 가방 들어줍니다.
나는 이 자기 가방 안 먹은 줄 알았거든. 빨리 와! 쉬운 게 없어 원래.
인생은 다 어렵다. 정말 왜 저렇게 뛰는 걸까요? 진짜 한번 넘어져 봐야.
애들은 원래 뛰었지 뭐. 뛰어야 될 나, 뛰어야 될 나이야.
맞아. 그렇긴 한데.
어, 근데 못 뛰고 그래.
조심히. 내리막길에서는. 내가 아예 뛰지 말라는 건 아니잖아. 내리막길에서는 가속도가 붙으니까 위험하단 말이야.
저 조심히 뛰고 있는 것 같은데?
윤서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든이가 불안해.
이제 그래도 많이 사람 뛰는 것처럼 뛰어야지.
<laughs> 이제 사람 뛰는 것 같아?
<laughs> 옛날에 진짜 이상하게 뛰었어. 옛날에는 진짜 근데 그거였어. 진짜 그냥 딱 다치게끔 뛰, 뛰었던 것 같아.
음.
그때는.
우리 잡으면 만원 주지.
잡으면 만 원 준대.
지금은 못 잡을 것 같아. 아, 잡아.
아, 진짜.
아, 잡아. 뛰다, 뛴다, 뛴다, 뛴다. 오, 잡았어. 오, 잡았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잘.
젖먹더니까지 뛰던데.
겁먹고 도망갔어. <laughs> 아, 저 뛰는 거 왜 저래. 나 끈 풀렸어.
어?
양말 끈 풀렸어. 아니, 묶어달라고.
아, 아, 아니, 풀리지 않았어.
아니, 한 번 더 묶어야지.
끈이 이상하게 묶었는데?
두 번을 묶어버린 거야. 감사합니다. 빨리 갔다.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야, 이겼지? 응. 잘 찍었어, 이쁘게? 아,
아, 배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아, 어.
뒷모습 너무
아, 제일 무섭게 뛴 건데.
즐거웠다. 오랜만에.
어, 그래? 오늘 마지막이야?
옷을 벗었다고?
그럼 맨몸인데?
어, 난님.
어, 어? 할아버지 약수 쳐주신 것 같아.
아, 이든아!
어? 이든아, 너 탈영병 같아, 탈영병.
만세! 다 왔다, 만세!
모모 귀신이야?
만세!
겨드랑이 털.
엄마 시작!
아니,
대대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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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면 안 된다. 따라하는 거 아니야?
대대지!
네네지.
대대지!
야, 오늘 우리 이러다가 끝나는 거야.
빨리 가위바위보 해.
빨리. 울기 없게, 진짜.
가위가위보!
먼저 뽑아. 그냥 먼저 뽑으면 되는 거야, 그냥.
응, 윤서 먼저 뽑아. 이렇게. 이모, 오!
오?
그 다음에 이든이 뽑아.
이든이 차례야.
끄모!
<laughs> 가위바위보.
어, 이든이가 먼저 뽑는 거야.
어, 너.
어, 삼 초 뽑은 거야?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개.
아빠!
저희 세 명이 팀입니다. 세 명이 팀이에요.
세 명이 팀이 싫어요.
어?
왜, 왜?
네가 뽑아놓고?
왜 싫어? 누가 싫은데? 이모가 싫다고 아빠가 싫다고. 볼링 오 엄청 큰 거
입구 아, 입구 여기 있어.
이겼다!
아니 돌아가야 돼. 근데
피곤하다고?
오늘 오늘 고생 많았네.
동생 내가 다 놀아줬잖아 오늘.
나 똥 싸고 있네 뭐.
망우산에서
너 인정, 인정하고 인정 좀 해.
아까 지 안 왔잖아.
야, 니네 손잡고 다니기 바빴지. 내가 이든이 얘가 윤성 케어했잖아.
고생했다.
근데 그런 말 한마디면 되는데 왜 그러는 거야?
응? 자꾸 찍어놓고
진영이, 진영이 날개 먹어.
어, 바, 바람 펴야지.
바람 펴.
날개 먹고 날라가.
날라갈 때. 안 돼, 자기 못 먹어. 어, 안 돼.
나 아까 먹었는데 이미?
어, 먹었다고?
내가 두 개 먹은 것 같은데?
왜 바람 피고 싶냐? 난 바람 피는 남자는 용납 못 한다.
뭐라는 거야?
아, 귀여워.
응, 죽.
아,
진짜.
아니까 그분.
너 우리 너 우리 거 안 보잖아.
아, 봤, 봤어?
모든 모든
안 봤잖아.
아니
사람이 알아.
얘 안 봐.
그 이유는 알려.
응, 응, 좀.
아니 구독은 했어 쟤 때문에.
아, 구독은 했어. 오면은 조회수는 안 올려준다는 거네?
그러지 마서 보기 싫대.
아, 보기로 했다고?
뜨는 게 뜨는 게 싫대.
왜?
내가 얘한테 맨날 보라고 했거든.
얘 뜨면 얘 뜨면. 아니 그럼 오글거리잖아.
네.
그래서.
나 오골개야?
아니, 오글거리는 게 없어.
야, 뭐라고 하지 마.
아 친구가 이제 아는 사람이 나.
근데 얘 아니야, 몰래 훔쳐서 화장실에서 맨날 볼 수도 있어.
안 봐. 왜냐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만약에 보면은 그게 알고리즘에 많이 뜨더만.
야, 핸드폰가 알고리 무조건 떠 있을 수도 있어. 다 이거 다 다 본 걸로 다 체크돼 있을 수도 있어.
어.
귀여워.
머리를 잘 오리고 왔어, 그치?
뼈적이 여기 지금 찔릴 것 같아, 여기. 희영이 어렸을 땐 어땠어?
희영이? 희영이 어릴 때 완전 겁쟁이.
아, 원래 쫄보예요.
이, 이든이랑 똑같네.
어, 어. 천둥 치면은 나한테 막 무섭다고 막, 막 그러고.
그러니까. 음. 근데 나도 어렸을 때 그랬어.
막 이불 뒤집어 쓰고 막 그러지 않았나?
그리고 남자가 그렇게 안 해.
아니, 나한테 무섭다고 누나 막 이러고 이랬어. 아니, 이걸 보여줘야지.
올려줄게. 몰래.
은영이 그 공개구원.
아이씨.
어, 공개구원 한번 하자.
몰래 해줄게.
공개구원 한번 하자.
진영이랑 유미랑 좀 친해지긴 그거네, 날이네. 좋아, 좋아.
자, 짠짠짠.
구독자 이벤트 합니다. 이 사람.
네, 구독자 이벤트.
아, 자,
야, 모자 벗어봐. 모자 벗고.
성공하시라고. 키 백팔십오?
키, 키 몇이에요? 키.
키 몇이야?
팔십사.
백팔십오, 백팔십사.
팔십사.
그 여자는 수지 같은 닮은 사람 좋아하고요.
수지.
야, 역시.
털이 좀 많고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왜, 왜, 아, 털이 좀, 아니, 솔직하게 사람이.
털털해요, 사람이.
어, 사람은 어, 좀 소심해요. 소심한데 잘 이끌고 가면 좋아해요.
왜, 왜.
나는 원래 재혼 생각이 아예 없었다? 너무 그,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게 남자 자체가 나는 싫은 거야. 너무 대이니까.
아.
그러니까 너무 믿어, 믿었던 사람한테 진짜 너무 큰 배신을 받으니까.
그런 겪었으니까. 그런 경험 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방송을 나와서 또 근데 배신을 또 당했어.
그래서 나는, 근데 나는, 나, 나는.
왜? 왜?
자기가 또 배신 당했어.
아, 배신이 아니지, 그거는. 어쨌든 이제 되게 큰 맘 먹고 나갔어. 나갔는데, 어쨌든 그 좋은 사람을 만난 거잖아.
왔다 갔다 하자. 아? 땄다며. 창현이한테 뒤였다.
아, 아니. <laughs>
소금 닦아주는 사이였는데?
아니.
어, 여기 뒤에 소금 있다고 해서 소금 닦아주는.
만약 너는 만약에 그냥 어떤 친구가 여기 뒤에 소금이 진짜 굵게 막 묻어 있어.
그거 flirting이야.
어, 이렇게 할 거야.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털어주던 물티슈로 닦아주던 잘 털어주던 물티슈 닦아주던 하잖아.
테, 테러줘? 테러 해줘? 어, 어, 어. 아, 나 이렇게 될 것 같아.
아, 나 아니 그냥 너무 대놓고 여기 그냥 소금이야 여기.
아, 그냥 장난친?
자기 뭐 이렇게, 어, 어,
아 내가 언제 그렇게 내가 내가 언제 그랬어?
어, 어, 소금.
아 진짜 웃겨. 얼탱이 없네 진짜. 내가 언제 그랬어? 어 잘한다. 요, 요 자세로.
어.
됐다. 안 맞아, 안 맞았어. 아니. 어째? 어떻게 맞추는 거야? 아, 이 다리로 진짜. 와, 잘한다.
못하는데?
어머니.
근데 이거, 이거, 이거 맞냐? 이렇게 하면 맞아? 자세가?
뭐야?
왜 안 맞아? 잘 왜 안 맞아?
어!
어, 맞았다.
야!
<laughs>
안 돼요.
얘네들이 타령을 하는 거야.
아니 안 돼, 잘 안 맞아.
자기 잘한다. 사십육.
하나, 하나.
어. 어, 나, 나, 나.
뭐야, 쟤? 쟤 뭐야?
우리 이거 애기들 마지막, 애기들 마지막 하자, 애기들.
게임 오버야?
우리가 도와줄게. 아, 이거 침착하게 해야 돼.
일어나 해! 일어나 해! 일어나 해!
해, 해.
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이든이!
어, 윤성은 잘하네.
끝!
그래, 그만.
우리 또 할 수 있어, 우리 또 할 수 있어. 우리 오십 점 넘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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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맞잖아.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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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든이도 해!
아니 누나 주느라 아니 누나 삼 점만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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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옆에 서서, 어, 일로 와.
오! 이든이 잘한다!
이든이 넘었어!
어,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해. 잘해, 잘해. 둘 다 잘해. 너가 이겨서 했잖아. 한 번 더 했잖아. 너가 이겨서. 잘했어.
잘했어.
아, 블로킹. 블로킹. 어, 어, 까비. 잘했어.
가자 이제.
잘했어.
슬픈 현실이야.